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김새론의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 드러난 한국 연예계의 혹독한 현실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김새론은 어린 시절부터 눈부신 재능과 노력을 바탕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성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음주운전 사건 이후 그녀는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 언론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끊임없는 비난과 공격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미디어는 그녀의 사생활과 행동을 날카롭게 보도하며 수많은 부정적 댓글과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오랜 시간 쌓아온 명성과 신뢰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고 결국 그녀는 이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김새론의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연예인들이 겪는 극심한 사회적 압박과 정신적 고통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한 번의 실수가 모든 것을 잃게 만드는 이 냉혹한 현실은 우리 사회가 연예인을 바라보는 시각과 대우에 대해 깊이 고민해봐야 할 문제임을 시사합니다. 이와 함께 최근에는 연예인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황영웅은 팬클럽과 함께 사회 환원 활동에 적극 참여하며 긍정적인 이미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 큰 희망과 영감을 주며 건강한 대중문화를 만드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새론의 비극적인 사건을 중심으로 이야기하지만 황영웅의 사례를 통해 연예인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가볍게 짚어보고자 합니다. 김새론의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연예인의 실수와 고통을 단순히 스캔들로만 치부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겪는 극심한 사회적 압박과 정신적 부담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함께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할까요? 이러한 고민이 앞으로의 대중문화와 사회적 분위기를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한국 연예계의 현실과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